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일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추어탕 레시피를 들고 왔습니다. 추어탕 하면 왠지 어렵고 복잡할 것 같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레시피 하나면 여러분도 추어탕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 미꾸라지 삼십만 사백 지를 준비해주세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으로는 시래기 이백 지를 준비합니다. 시래기 대신 우거지를 사용해도 좋아요. 씹는 맛을 더하고 싶다면 큼직하게, 부드러운 식감을 원한다면 잘게 썰어주세요. 이제 냄비에 물을 붓고 멸치, 다시마, 파뿌리, 양파를 넣어 육수를 끓여줍니다. 이십 분 정도 끓여주면 훌륭한 육수가 완성될 거예요. 육수가 끓는 동안 대파 일 대를 썰고 다진 마늘 일 큰술도 준비해둡니다. 자, 육수가 다 끓었다면 멸치와 다시마는 건져내고 시래기를 넣어 충분히 끓여줍니다. 이제 양념을 할 차례. 된장 십이 큰술, 고추장 일 큰술, 고춧가루 십이 큰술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이대로 오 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미꾸라지를 넣을 차례입니다. 미꾸라지는 통째로 넣어도 좋고 믹서에 갈아서 넣어도 좋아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미꾸라지를 넣고 중불에서 십 분 이상 푹 끓여주세요. 오래 끓일수록 국물 맛이 깊어진답니다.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삼십사 큰술, 다진 마늘 일 큰술, 국간장 십이 큰술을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 대파, 미나리, 깻잎을 넣어 향을 더해주면 더욱 맛있겠죠? 후추도 살짝 뿌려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간단 추어탕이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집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추어탕을 즐길 수 있다니 오늘 저녁 추어탕 한 그릇 어떠세요? 잊지 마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돌아올게요. 안녕!